단도 13일차에 접어들었다. 도박 생각이 안 난다는 건 거짓말이다. 일상생활이 뭔가 허무함이 들어 담배가 늘었다. 하지만 지금까지는 잘 참고 있다. 투잡한다고 영상 만드는 걸 미뤄왔다가 오늘은 비가 와서 오늘은 집에서 영상 만드는 날로 정했다. 카톡 오픈 채팅도 오픈하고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를 반복한다. 대화를 하다 보면 공통점들이 있다. 다들 돈을 다 잃고 나서 최악의 상황에서 단도를 생각한다는 점이다. 왜 우리는 돈을 딴 상태에서 멈추지 못하는 걸까? 나 역시도 그랬다. 그걸 알았다면 우린 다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. 나는 현재 사람들에게 빌린 돈도 은행빚도 못 갚고 있는 상황이다. 지금까지 내가 잊고 있었던 건 단도를 할 때 첫 번째가 항상 돈이었다. 지금 나가야 할 돈과 앞으로 나가야 할 돈을 계속해서 생각하다가 보면 어느덧 단도 생각을 접고 도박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가 많았다. 며칠 동안 대리운전으로 투잡하면서 느낀 거지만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었다. 내가 도박 중독에서 벗어나는 게 첫 번째였던 것이다. 돈을 어떻게 갚을지 어떠한 계획도 세우지 않았다. 일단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도박 중독으로부터 벗어나야겠다는 생각 하나뿐이다. 당연히 이번 달 월급, 다음 달 월급도 전부 마이너스다. 하지만 두렵지 않다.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거니까. 지금 현재 연체 50일이 넘었고 워크아웃을 계획 중이다. 차량담보대출이 있어서 전부 다 해결될 순 없겠지만 그 또한 나의 도박 중독을 치료해줄 치료비라고 생각하겠다. 어제까지 투잡으로 대리운전을 해서 22만원을 벌었다. 도박할 때는 한 번 베팅하는 돈이었지만 22만원을 생활비로 쓰고 있는데 엄청나게 큰 돈이란 생각이 든다. 당연히 돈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걱정도 되지만 일단 지금은 마음이 조금씩 편해지는 과정이고 거짓말을 안 하는 게 너무 좋다. 돈 빌리려고 갚을 돈 막으려고 거짓말만 계속해왔는데 정말 내 영상이 지루하고 별거 아닌 영상인데 조금이라도 느끼는 게 있어서 정말 독한 마음으로 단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.